안녕하세요, 초코미입니다. 오늘도 같이 다꾸를 해볼 건데요. 편집하다 보니까 다꾸하는 게 좀 멀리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카메라를 좀 앞당겼거든요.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 앵글을 벗어날 때가 있을 것 같아서 마테를 붙여놓겠습니다. 오늘 첫 번째 다꾸는 얼마 전에 구입했던 이 고양이 슈퍼 제품으로 해볼 거예요. 친구랑 원데이 클래스를 들으러 간 날이라서 이 오픈 더 북 스티커를 사용해야겠어요. 이 스티커는 뒷대지에 여기 스티커에 있는 이미지가 인쇄되어 있어요. 뭔가 이런 거는 좀 모아두고 싶은데요. 마테는 누리다 제품이랑 포크포크 스튜디오 제품을 가져와 봤는데요. 얘네는 일단 어울릴지 안 어울릴지 한번 붙여보고 안 어울리면 뭐 다시 바꿔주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걸 떼도 되겠다, 그쵸? 근데 붙이고 보니까 여기 분홍색이 있어서 얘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이 개구리 모조지를 같이 붙여주고 싶은데 역시 붙여봐야 되겠죠? 이렇게 첫 번째 친구는 자리 잡아놓고 나머지도 알맞게 붙여보겠습니다. 여기는 요즘에 꽂힌 브랜드인데 가끔씩 작가님 인스타에 올라오는 움짤 같은 것도 진짜 귀여워요. 여기 분홍색이 좀 모자라는 것 같은데 이걸 붙여주면 아주 딱이겠어요. 조금 끊어주면 좋겠다 싶은 곳에 이런 거 하나씩 놔줘도 괜찮죠? 이게 조금 삐뚤어진 것 같다.
벌써 다 붙였어요. 근데 이렇게만 붙여놓으면 또 좀 심심하니까 키스컷을 붙여줄 건데요. 이거는 쪼람지 제품이고요. 반짝 나비라는 제품이거든요. 고양이를 나비야 나비야 하니까 이런 나비 그림이 있는 스티커도 괜찮을 것 같아서 갖고 와봤어요. 굉장히 1차원적이라는 거. 역시 잘린 키스컷은 제일 끝쪽에 붙여줍니다. 뭔가 눈빛을 쏘는 것 같다. 나비라고 해서 갖고 왔다 그랬는데 나비 모양은 하나도 안 붙였네요. 이렇게 붙여놨어요. 마지막 1개까지 쓰고 좀 더 붙이는 걸로 하고요. 우선 타이틀 붙여야 돼요. 알파벳은 요거 스프 제품으로 써볼게요. 고민했는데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숫자는 러브알파벳 제품 가져왔어요. 구이. 여기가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다. 괜찮죠? 이제 이거 떼도 되겠죠? 뒷자리 다 정리해줬고 이제 일기 쓰고 올게요. 뭘 추가로 붙여줄까 했는데 따로 붙일 건 없는 것 같죠? <laughs> 이대로 마무리할게요. 이제 다음 다꾸는 마이모이에서 구입한 제품으로 해볼 건데 어떤 걸로 해볼까요? 이번에는 이걸로 해보겠습니다. 별의 소녀라는 제품이고요. 이런 거 좀 어려운데 잘 할 수 있겠죠? <laughs> 이번 다꾸에서 마테는 이 고운 그림 제품이랑요, 키츠상점 제품으로 가져왔어요. 이번에도 이걸로 고정을 하고 싶은데 <laughs> 찢어졌어요. 일단 붙이면서 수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떻게든 수습을 잘 한 것 같고요. 다음은 키츠상점 제품입니다.
그리고 스티커를 배치를 해볼게요. 이거 사이즈도 크고 너무 예쁘다. 뭔가 진짜 딱 구름 쪽에 밟고 서 있는 것 같지 않나요? 이 친구는 여기에다가 붙여야 될 것 같아요. 아, 이 위치가 고민이네요. 여기 살짝 붙였다가 아닌 것 같으면 일단 옮겨줄게요. 일단 메인 스티커들은 다 붙였고 데코템 자리 잡아줄게요. 이 별의 위치가 좀 마음에 안 들어서 마지막 조각까지 탈탈 다 털어 썼고요. 여기는 생각나는 데코템이 하나 있는데 이런 컨페티 오랜만이죠? <laughs> 이거는 수왕스튜디오 제품인데요. 예전에 되게 잘 썼던 아이템들인데 여기다가도 적용이 가능한 거 한번 붙여볼게요. 예쁠 것 같기도 한데 좀 수정이 필요할지도. 이거는 떼고 어떻게 보이지? 이따가 빛을 한번 비춰볼게요. 위에서 볼 땐 아주 괜찮아 보이는데 너무 예쁘잖아. 얘도 떼야 되겠다. 지금 파란 별들이 본의 아니게 다 <laughs> 떨어지고 있어요. 아까 붙였던 게 이게 하나가 더 있거든요? 여기서 또 뭔가 붙일 만한 게 있나 한번 보는 것도 좋겠죠? 와, 이것도 예쁘네. 이 친구 머리 위에 이거를 하나 씌워줘 볼까요? 이렇게 붙이면 좀 멍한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비스듬히 붙여야겠다. 헉, 예쁘다. 붙이는 김에 여기도 뭔가 가능하면 붙여주고 싶은데요. 뭔가 이런 자리가 딱 맞는 스티커가 나오면 되게 기분 좋죠.
이 정도로 해놓고 아까 떼어놨던 파란 별들 자리를 다시 잡아볼게요. 이제 이 정도 꾸며줬으면 알파벳을 붙여야 되겠죠? 알파벳은 폴랑폴랑 제품 가져왔어요. 이날 밤에 페르세우스 유성우가 내렸다고 하더라고요. 챙겨보려고 했는데 창문 열고 보니까 도저히 안 <laughs> 보여가지고 유튜브 라이브쇼로 봤었어요. 그래서 타이틀은 이 유성우 이름으로 붙여줄 겁니다. 여기 붙이면 될 것 같은데? 자리 모자라요. 여기 자리가 애매하게 남아서 아까 <laughs> 여기 붙였던 걸 여기다가 가져와야겠어요. 이 알파벳 스티커가 이 친구 머리색이랑도 은근히 잘 어울리네요. 아, 날짜를 안 붙였구나. 숫자는 이 알파벳이랑 같은 시리즈인데요. 다른 색깔이 있단 말이죠. 이거를 붙여볼까 싶은데 괜찮을라나 잘 모르겠어요. 괜찮은 것 같죠? 이 반짝이들도 되게 예쁘고요. 일단 옆에 테두리들을 다 잘라줘야겠어요. 다음 일기를 쓰고 오겠습니다. 이렇게 일기까지 다 써줬습니다. 별의 소녀 스티커 타이틀에 알맞게 데코템도 되게 예쁘고 알파벳도 반짝반짝하니 예쁘죠? 뭔가 다 적절하게 어우러지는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네요. 오늘은 이렇게 두 가지 다꾸를 했는데요. 어느 것 하나 고를 수 없을 만큼 둘 다 예쁘게 잘 된 것 같아요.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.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